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믿습니다.
삐라입니다. 여러분 사람 많이 마셨나요?
믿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상한 스킨 걸고 점프맵 하기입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벌 받았다.
아이네.
옷, 또이, 또이, 나이, 나이.
오늘 이 난이도 섬을 한번 깨볼 건데요. 저희 둘 다 못 깨기 때문에 오늘 이거 하나요?
헤이, 헤이, 헤이.
그죠? 이거 때리기 있습니다. 아,
아니, 때렸는데 뭐?
때렸지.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전 여기 깰래요. 여기가 엄청 쉽고 좋아요.
예. <laughs> 여러분 멈춘 거는 시끄러워서 그렇고요.
빨리 빨리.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 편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여러분 여기서 진 사람은요.
오잉, 오잉,
여기서 진 사람은 어 뽀뽀뽀 해야 돼요.
뽀뽀.
뻥이고요. 여기서 진 사람은 뭐냐면요. 또 그때 그 뭐더라?
귀염있잖아요.
네, 귀염물산이요.
오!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제가 님보다 더 잘하고잖아요. 그래서 님이 있잖아요. 어, 하나, 님이 다 한, 그래, 일곱 번 주자. 일곱 번에 있잖아요. 딱 일곱 번 만에, 일곱 번 있, 있잖아요. 일곱 번 있잖아요. 일곱 번 있잖아요. 그쵸?
땡.
그 길에서 이리 오, 이, 이리 오너라 하면요 있잖아요. 제가 티피에서 갈게요. 알았죠?
네, 이리 오너라 하세요.
네. 일곱 번입니다, 괜히. 에 죽을 때 같이 죽을 수 있죠. 제가 중요한 순간에.
이리 오너라.
응? 죄송합니다. 제가.
이리 오지 말고라. 이리 오너라! 빨리!
아!
예, 안 외롭다, 안 외롭다.
<laughs> 여러분, 괜히 주시, 괜히 줬나 보네요.
<laughs> 이리 오너라. 딱 한 번 썼으니까 여섯 번만 하면 되죠?
네.
<laughs> 이리 오너라, 걔 진짜 좋다.
그쵸, 부학수야. 이리 오너라. 똑바로.
이리 오너라.
똑바로 하면 제가 갈 거예요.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그건 좀 아닌 것 같네요.
이리 오너라.
헤이!
이거 맞아요?
네. 이, 아하하. 누가, 야, 너가 이리 오너라 했잖아요.
네?
에? 안녕?
빵야. 그래서 이리 오너라 했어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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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아, 나 무서워 죽겠네.
아니. 이리 오너라!
아, 예?
빨리!
<laughs>
예. 세 번 썼으니까.
이... 아니야, 제가 죄송하니까요. 그냥 다시, 그럼 열 번 드릴게요.
오, 예! 뭔 소리?
이리 오너라.
나 이리 오너라 안 했는데.
아, 이렇게 되겠어요. 시끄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중간중간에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리 오너라 할걸.
<laughs> 홍홍홍홍.
이리 오너라!
예? 예, 전하.
<laughs> 여러분 이게 참 재밌어요.
강하게.
<laughs>
네, 이제 아홉 번 남았습니다. 그렇죠?
알아요.
어떻게 죽었어요? 어떻게 월드 밖에 내가 졌습니다. 아,
이,
헛?
아! 아! 이리 오너라!
어, 예. 아, 네.
바이바이 차이나. 이제 여덟 번 남았죠?
바이바이, 차이나. 네.
나 죽을 뻔했다. 이리 오느라 할걸. 이리 오너라!
야, 음이 안 맞았어요.
빨리!
음이 안 맞았어요.
이리 오너라!
이 죽었는데요.
이리 오너라.
이미 지났어요. 음이 안 맞아요. 이리 오너라.
어, 그럼 저 여덟 번이에요, 여덟 번.
끼놀자. 왜요? 님이 못한 건데 왜 내 탓이야?
그럼 저 여덟 번 남았어요. 그리고 당신이
아, 예, 예, 알았어요.
내 말을 잘 들어.
뭐래? 님은 우리 방송을 같이 많이 해준 분이니까 내가 한 번만 봐주는 거야. 오케이, 아!
내가 짜부여 그대.
헛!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laughs> 이야! 나도 죽었다.
뺑예!
아, 왜 때려요?
뺑예, 뺑예, 뺑예! 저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저기 원래 손 안 닿아요, 여러분. 뺑예.
빵야! 빵야! <laughs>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아니?
찌노, 빼삐 뽀빠. <laughs> 시끄러워서 왜 부탁드립니다.
빼피 뽀뽀. 뽀뽀.
유후레히호.
유후 유후.
죄송해요. 뭐하세요? 진짜 극혐이야. 여러분, 제가 민트님이랑 같이 노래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세요.
저기요.
네?
빠빠빠빠빠빠빠빠.
하지 마세요.
<laughs> 이 나라 왕자는 이상해입니다. 이거는
아니야, 그 나라, 그 나라인데.
이 나라 왕자.
아니야, 그 나라 왕자라뇨. 그 나라 왕가는 이상해죠. 어, 다 깼다.
왕가?
왕가. 와, 거의 다 깼다.
왕자.
유나, 완전 깼다.
거의 다 깼어요, 저도.
아, 죄송해요, 여러분. 언니. <laughs> 맞아, 진짜 제가 언니인 건 맞는데, 윤이가 진짜 별명이에요, 맞죠?
네.
저 본명이 아니고 진짜 목숨 걸고. 맞죠?
네.
학교에서도 그렇게 불리죠?
네.
훗!
난 이제 이리 오너라 안 통한다. 만약에 같이 죽고 싶다면 사랑해줄게.
훗! 저와 경쟁자 여러분, 제가 바로 코앞에 있음!
님,
오! 성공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성공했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처음으로 성공했다고요. 와! 메로님 이거 보세요. 제가 성공했어요.
전 이미 다 성공했어요.
아니겠어.
진짠데.
너 까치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다 예능이야. 어쩔 수 없어, 예능인걸.
예능, 예능. 예능. 예능이 저희가 멤버예요? 그럼 저 여기 멤버 안 해요?
예. 아, 예능이야.
하지 마요. 한 명 뿐이면서.
아니요. 아, 그만, 그제 그만, 진짜 그만, 그만.
I am good boy.
<laughs> 여러분, 그럼 귀요미송 대결에서 봅시다.
<laughs> 귀요미송 대결에서.
그럼 안녕.